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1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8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을 통하여서 빌립보를 개척하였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또 빌립보 교인들이 믿음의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바울은 옥중에 갇혀져 있습니다. 그의 동역자인 디모데와 함께 옥에 갇혀져 있는데 그는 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게 됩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니아에 있는 첫 번째 루디아를 통하여서 세워진 그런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유럽 교회의 처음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애착을 가지고 있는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 교회의 사정과 상황들, 그리고 바울이 원하고 있는 뜻이 무엇인지 옥중에서 진심을 담고 있는 바울의 편지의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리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고 디모데와 함께 옥에 갇힌 바 되었는데, 근데 그들의 그 수신자, 편지의 수신자를 바로 감독들과 성도들 그리고 집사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여전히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들을 밝힐 때에 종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라는 것이 노예이지 않습니까? 신분에 있어서 가장 밑바닥에 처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바울 스스로가 자청하기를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나는 종된 몸으로 어떠한 일을 시키시더라도 내가 그 명령에 순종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마음을 표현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누구의 종입니까? 네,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오늘 우리가 잊지는 않았겠죠. 우리가 여전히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 내가 종이 아니라 주인 행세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인이 아니라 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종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물론 빌립보 교인들 사이에서 약간의 문제들이 발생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감독이고 또 서로가 성도들이고 서로가 집사인데, 예, 서로 종의 신분처럼 섬겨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너희 안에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혹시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지금 언저리에 두고 있는 것이죠. 자, 바울은 먼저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우리의 인사의 첫 시작은 은혜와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평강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옥에 있었을 때에 이 빌립보 교인들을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뛰는 것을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통하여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하죠. 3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고 너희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내가 기쁨을 항상 간구한다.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서로 간의 어떤 유대 관계가 아주 밀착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 중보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막 기도한다는 거예요. 예, 그것은 왜요? 5절 말씀이 나와 있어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여전히 너희가 나와 함께 복음에 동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에 동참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의미겠습니까? 처음에는 자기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를 믿음 가운데 세우는 것이지요. 또 하나는 선교사인 사도 바울을 지금 물질적으로나 기도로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돕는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함께 동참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과 교육자들이 함께 콜라보가 되어서 콜라보레이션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협력할 때에 여러분들의 그 교육자와 사역자들, 선교사들은 더 힘을 내서 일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도로 후원해 주시고 물질로 후원해 주시고 그렇게 함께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정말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빌립보 교인들이 이렇게 바울에게는 너무 감사한 그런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축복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셨는데 구원의 역사죠. 네, 빌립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세워가시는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 일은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그렇게 쓰임받는다는 거예요. 물론 그들의 열심이 정말 대단한데 사실은 이 거룩한 사역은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일하시고 구원의 놀라운 일들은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데 우리가 온전히 그 구원의 한 그 역사 가운데 한 점에 서 있고 우리가 그곳에서 동참하게 되고 쓰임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겐 축복인지 모릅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그렇게 주님의 선하신 착한 일에 함께 동참하게 되고 쓰임받는다는 것이 바울은 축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너희가 있다. 내 안에 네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네가 있다. 예. 그래서 바울은 언제나 빌립보 교회의 그 교인들을 생각할 수 아니할 수가 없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 그 왜 너희가 내 마음에 있냐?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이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그래서 복음에 처음부터 지금까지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매여 있었을 때나 복음을 전도할 때나 어떤 상황에 있을 때에도 변질되지 않는다. 마음이 떠나지 않는다. 두 마음이지 않는다. 한 마음으로 바울을 격려하고 축복하고 함께하는 든든한 믿음의 후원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앞에서 막 일하는 사람들은 뒤에서 막 서포트 해줄 때 더 신이 나는 거잖아요. 앞에서 막 일하는데 뒤에서 위로도 없고 기도도 없고 후원도 없으면 앞에 있는 사람들은 막 처지고 다운되고 좌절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뒤에는 빌립보 교인들이 뒤에서 든든하게 서서 바울을 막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더 힘있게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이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밀어주시고 땡겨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때로는 짜장면 한 그릇 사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사역자들이 더 힘이 날 수 있도록 여러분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영적 빌립보 교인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울이 신이 나는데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다가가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고 있다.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고 있다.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모하는 줄 아느냐. 그건 하나님이 증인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데 세 가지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9절에 보니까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풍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너희의 사랑과 지식과 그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하나님 이들이 주님의 말씀과 진리 안에 사랑하게 하시고 진리 안에 서게 하시고 더욱더 총명하게 깨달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말씀의 진리 안에서 풍성하게 해달라고 내가 중보하고 있다. 두 번째, 너희가 진정한 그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해달라고, 예, 진실되게 분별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허물없는 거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 바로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에 대하여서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세 번째, 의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믿음의 열매가 가득가득 맺혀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내가 소원한다.
오늘 이 바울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이기를 축복합니다. 지식과 지혜와 진리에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의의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섬기는 사역자의 마음들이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진 않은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심장을 우리에게 뜨거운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빌립보 교인들이 처음에 가졌던 그 복음을 향한 열정의 마음, 시작과 함께 더불어서 동참하는 마음들이 오늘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앞에서 일하는 사역자들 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일하게 하시고, 옆에서 동역하고 돕는 교인들이 빌립보 교인처럼 더 뜨거운 마음으로 섬기며 사랑하며 후원하며 격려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그 위에 의의 열매가 가득 맺혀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올려드려지는 그런 놀라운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가정과 교회 공동체와 우리의 모든 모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